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새 날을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김호영 전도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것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얼마 전 강동구 고덕동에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 뉴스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도로에서 환자를 태우는 구급차를 어, 택시기사가 막아선 사건이 있었죠. 이 암 환자를 태우고 병원에 가던 이 사설 구급차가 이 택시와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사고 처리를 하고 가라면서 굉장히 급한 구급차를 이 택시기사가 막아 세우는 사건이 있었죠. 뭐 병원이 한 오백 미터 정도 앞에 있었다는데 어, 그 사고로 인해서 십 분간 이 구급차가 발이 묶였고 그 이후에는 환자가 병원에 도착한 지 다섯 시간 만에 어, 사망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한 달 정도가 지난 후에 그 택시기사 아저씨는 특수폭행과 업무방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법원에서 발부하고 어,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속되는 그 과정 가운데 있어서 어, 영상, 영장 심사를 받기 위해서 법원에 나오는 그 택시기사의 어, 모습이 찍혔는데 어, 사과는 하나도 안 하고 또 미안한 마음이나 미안한 모습은 하나도 없이 그냥 짜증 섞인 반응을 얼마 전 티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어, 굉장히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아, 참 안타깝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 당시의 상황에 있어서는 택시기사 입장에서 뭐 각자의 그런 입장들도 있고 혹시나 이게 사고 처리가 어, 잘 되지 않을까봐 그 걱정 안에서 그런 자기가 좀 잘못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결국엔 사람이 죽었지 않습니까? 자신의 그런 실수와 잘못들로 인해서 어쩌면 살 수도 있을 법한 사람을 어, 자신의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결국엔 어, 사망에 이르는 사건이 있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게 어, 짜증을 막 부려 짜증을 내시면서 나는 무슨 이야기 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할 말 없다라고 하면서 어, 많은 카메라 기자가 있는 가운데서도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그 택시기사 아저씨가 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어, 바닥 끝까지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너무 힘들어하고 죄책감스럽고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시간을 보낼 줄 알았는데 그 한 달 동안 어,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어, 행동을 보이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이 과연 어, 마음이 있는가, 심장이 있는가, 심장이 뛰고 있는가라는 생각까지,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어, 그 아저씨를 처벌해달라라는 어, 국민청원 게시판에 칠십이만 명이 넘게 동의를 막 사람들이 하고 있더라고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또 오늘 예레미야 이십사 장 말씀을 보면서 정말 어, 죄를 지었지만 더 괘씸하게 더 그 죄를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나는 더 뻔뻔하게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나 그 인간의 그 나약함과 또 안 좋은 모습을 어, 이 말씀을 도-, 읽어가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십사 장 말씀을 보면은 그러한 그 인간의 양면성이 보여지면서 또 반대로 하나님의 양면성까지 어, 보이게 됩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요야김을, 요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아멘. 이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의 배경은 이 열왕기하 이십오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완전히 멸망시킬 그 시기가 바로 이 시기죠. 그래서 어, 그곳에 살고 있는 고관들과 또 목공들, 철공들을 바벨론으로 옮겨가는 장면이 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이 남유다 성을 다 포기하죠, 포위하죠. 그리고 모든 보급로를 다 차단했습니다.
결국에 이 남유다는 견딜 수 없고 성벽은 무너졌고 성문도 불타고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바벨론으로 넘겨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남은 것은 성전이었는데 성전도 불타고 성전의 모든 그릇들이 저 이방 땅 바벨론으로 옮겨져 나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이루신 함께 하신 나라가 하나님 말씀대로 결국에 멸망하는 상황에 처한 거죠. 모든 포로들이 다 잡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무화과 두 광주리 환상입니다. 이 절 한번 보십시오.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아멘. 여러분, 무화과나무 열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사랑하는 이 포도나무, 감람나무와 함께 굉장히 사랑하는 나무 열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환상 가운데 두 광주리가 있는데 하나는 좋은 무화과, 하나는 나쁜 무화과 광주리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나쁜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좋은 것을, 좋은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니라. 아멘. 이 죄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보겠다고 하신 게 결코 아닙니다. 이들은 자기가 저지른 그 죄에 대한 죄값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토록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끝까지 이 바알과 아세라에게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 하지 않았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 가난한 자들, 힘없고 연약한 백성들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했는데 자신들의 배만 불리기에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국에 자신들이 지은 죄값을 치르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왜 하나님께서는 좋은 무화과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죄값을 다 치루었기 때문입니다. 이 바벨론 포로로 잡아가서 칠십 년 동안 그 땅에서 고통받고 힘겨워하면서 이 자신의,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값을 다 치르고 뉘우친 거죠. 이 바벨론 그발 강가에 앉아서 이 자신의 고향 땅을 바라보면서 그때를 그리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지은 죄를 철저하게 회개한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미 자기들이 지은 죄들, 우상숭배하고 했던 이런 죄들은 결국에 지은 것이고 그 죄에 있어서 자신들이 삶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뉘우쳐, 뉘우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잘 돌보아서 이 땅으로 결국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용서하는 하나님, 뉘우치는 자들을 인정하고 감싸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절절하고 철저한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반면에 나쁜 무화과는 어떻습니까? 이 나쁜 무화과 나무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죠. 팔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여러분, 이 포로 과정 가운데 있어서도 미꾸라지 같이 빠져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그 땅에 남은 자들이죠. 그들도 결국 똑같은 죄를 저지른 사람인데 죄값을 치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을 하지 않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끝까지 쫓아가서 파멸에 이르게 하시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하십니다. 그들이 바로 이 나쁜 무화과 나무 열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끝까지 회피하고 도망갔던 사람들, 끝까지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어떻게 다루십니까? 바로 밑에 구 절과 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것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 그들 가운데 보내 그 내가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바로 이 택시기사 아저씨입니다. 본인이 분명 잘못했거든요. 죄를 지었거든요. 실수했거든요. 자신, 자신으로 인해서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거든요. 그렇다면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미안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만 결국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 죄값을 다 치르신, 치르신 다음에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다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아저씨 어떻게 하셨습니까?
결국 이 나쁜 무화과 열매의 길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나쁜 무화과 열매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습니까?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환난을 당하게 하실 것이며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것이며 말거리가 되게 하실 것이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겠다. 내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요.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가 잘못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철저하게 무릎 꿇으며, 무릎 꿇으며 회개하며 반성하며 용서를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값을 치른 다음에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감싸주시고 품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나쁜 무화과 나무 열매인지 아니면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인지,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있는데 철저하게 죄를 반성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 적이 있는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 설교 전반에 얘기했던 그 택시기사 아저씨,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반성하며 자신의 그 죄를 뉘우치는 어, 사람이 그런 분들이 그런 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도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어, 죄를 반성하지 않은 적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면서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로 쓰임 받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